네, 안녕하세요. 클로버루트의 클로버입니다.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요, 포켓몬 퀘스트 삼 부를 찍겠습니다. 연속으로 찍게 되네요. 모르세요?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마도 마 마디움? 뭐라는 거야? 그럼 방금 방금 도라, 동그라미였는데? 보시죠, 당, 그 여러분들은 동그라미여서 네모로 변한 거, 그, 그러니까 몬스터볼이 네모로 변한 거예요. 소리야? 제가 가디를 쓰게 됐는데, 가디가 저번에 쓰던, 옛날에 그냥 영상 찍기 전에 그냥 쓰던 가디는 십일 렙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 렙이에요. 내가, 제가 바꾼 이유는 뭐야? 뭐였지? 아무래도 공격력이 세서 그런가? 아, 아 맞다 맞다. 니트로 차지가 있어서 그래요. 그거는 화염방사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니트로 차지, 화염방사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디를 쓰게 됐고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구글로 썼잖아요. 근데 어 뭐야, 콘치 왔다. 콘치 아니 안 써? 왜? 가둥 가둥? 가둥 가둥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 내가 알기로는. 아, 만들게. 그래서 석상도 얻었습니다. 일 스테이지 깨서. 완전 망하게 한번 해볼까? 시작! 얍! 파일은 여전히 쓰고 있고요. 음, 멋있게 써버려. 삼십 개밖에 안 되는데.
파이리 좋아요? 왜요?
응, 안 써!
제가 뭘 안 쓴다요?
파라스? 얘는 뭐랑 뭐지? 씨 뿌리기랑 저리가루 안 써! 와, 혼자 이걸 다 먹네. 와, 돼지네? 돼지요. 제가 이 단계 보스만 깨면 되는데 보스가 깨기가 너무 어려워서 올게요. 제가 이거 장기 콘텐츠가 될 것 같다 했잖아요. 제가 좋아해서 장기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인정? 누구한테 인정 안 한 거지? 어, 어, 어! 에, 에, 에! 할퀴기로 없애버려. 아니, 할퀴기라니까. 어, 뭐야, 얼떨결에. 살려줘. 할퀴기. 할퀴기 좋아요? 아니, 그냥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쓰면 뭐예요?
그냥 쓰는 거죠? 이번 판 망했네? 이번 판 망했어요. 아, 뱃속이 쫀다.
뭐가 쩔어요?
배에서 꼬르륵 나요.
그래서 꼬르륵 소리 난다고요?
말도 안 돼.
나, 나는 거 아니야, 원래? 네 얼굴 말도 안 돼.
안 돼.
네 얼굴 어떻게 그렇게 생겼어? 신기하다.
내 얼굴은 뭐 어떻게 하게.
얼굴 공개하세요. 얼굴 공개하세요.
싫어요.
하세요.
내 얼굴. <laughs>
하세요. 아, 꿀잼이란 말이에요. 아, 못생겨가지고 꿀잼, 음, 뻥이고요. 잘생기셨어요.
못생겨서 꿀잼이 뭐야?
<laughs> 어, 못생겨가지고, 와, 못생겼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야야, 가디 바본데 팀을 공격하고 있어.
가디언?
아니야. 아이, 감히 어디서 우리 친구.
친구가 누군데요?
이것만. 친구요? 있어요, 그런 애가. 바로 못생긴 애죠.
그것은 바로 저였다고 합니다.
아니야. 제가 유튜브를 재미로 하고 있어요.
근데 폭탄에 맞아 죽을 순 없지.
그냥 막 때리고 있어요. 그 게임한 세상님은 그 뭐야 유튜브를 돈으로 한 번 일 초라도 돈이라고 돈을 벌 그거라고 생각한 적 있어요?
뭐예요?
그 돈 유튜브를 돈을 벌 그런 거 없죠?
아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어요.
유튜브로 돈 벌잖아요.
네.
그 돈 번 돈 벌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없, 일 초라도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있, 한 번은 있어요.
아, 저, 어, 저는 한 십 초?
님은요? 십 초?
네. 아, 보스다! 아니, 저 보스, 독침붕이다! 독침붕은 내가 끝내버린다. 매, 아, 망했다. 니트로 차지. 스펠도 못 쓰잖아. 할지기.
전 늑대예요.
님이 늑대라고요?
네.
님 늑대면 뭐 하는데?
저 늑대인데.
님이 늑대라고요?
네.
님이 늑대라고요?
네, 저 늑대예요.
님이 늑대라고요?
네.
님이요?
네.
님이요?
네.
말이 안 되는데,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님이?
님이 귀신이라면서요.
아니요? 저거 언제요? 그런 적 있나요, 제가?
그때 했잖아요.
저거 언제요? 그런 적 없어요, 저. 없습니다!
그런 적 있는데. 저한테 말했는데.
어, 맞아요, 사실 그렇긴 해요. 아, 귀신이야 하면서.
엘리베이터 안 열린다고 하면.
<gasps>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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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라고!
왜 도망가?
오씨, 죽을 뻔했어. 죽었어. 우와! 안 돼!
포기할 순 없다. 나한텐 포기란 없다. 어, 뭐야? 뭐 한 거야, 나? 구 레벨 되고 십일 레벨 되고 칠 렙 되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왜요?
음, 음, 축하 못해. 못 깼어. 이 보스는 나중에 깰 거야. 못 깨. 이건 지금 깰 수도 있겠지만.
보스 세요?
제가 오늘 수영장을 갔다 왔어요.
저랑 같이요.
둘이서만 갔다 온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가서 수영을 어푸어푸 열심히 했죠. 할 줄, 수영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저도 할 줄 알아요.
아, 뭐 하세요?
헛소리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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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웃어요?
아니, 배영을.
배영을 뭐요?
<laughs> 아니에요.
배영을 뭐요?
있어요.
배영을 못한다고요?
근데 배영 못한다 했어요? 못한다는 얘기 하려고 한 거 아닌데.
기분 나빠.
아니, 누가 배영을 못한다고 했어? <laughs> 아, 니 혼자 생각하고 니 혼자 해놓고. <laughs> 축하해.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싫을, 재미없으셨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지 마세요. 아, 이렇게 할게요. 이제부터 엔딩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재밌었다면 구독, 싫어, 시, 재미없으셨다면 싫어요를, 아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무슨 소리야?
그럼, 그러니까 날 좋아하라는 거지.
아.
그럼 바이!